네, 여러분 이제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번에는 그 ETF의 네 번, 그러니까 4강의 두 번째 2부인데 여기는 조금 이해하기 어려울 것도 있고 뭐 그래요. 그래서 이해가 안 되시면 천천히 몇 번 다시 돌려보세요. 그러면 이제 무슨 말씀이신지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앞에서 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1강에서 말씀드렸죠. 모든 ETF는 앞에 뭐요? 브랜드명, 뒤에는 추종지수, 뭘 추종하고 있느냐, 얘네들이. 예, 그거를 나타낸다. 그러면 여러분 이제 보시죠. 첫 번째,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 예, 이건 뭐예요? 타이거. 타이거 어디예요, 이거? 여러분? 미래에셋 자산운용. 미래에셋 자산운용이 운영하는, 그 다음에 뭐예요? 얘는 뭘 기준으로 하느냐? 미국 나스닥 100 지수 있잖아요. 그게 올라가면 얘도 올라가고, 그게 떨어지면 얘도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추종지수예요. 미국 나스닥 100이 이게 추종지수예요. 그 다음에 하나 더 볼까요? 다 보죠 뭐. 코덱스. 이거 어디요? 삼성. 얘 코덱스 미국 FANG 플러스 H. 이거 이제 뭐 붙은 게 많아요. 이거 한번 보죠. 이건 뭐냐면 추종 지수가 미국 FANG 플러스. 이게 페이스북, 뭐 아마존, 넷플릭스, 구글 이렇게 한 그 FANG 플러스라는 그 지수가 있어요. 물론 이 네 개 주식 이외에 다른 것도 좀 들어갑니다만은 이걸 위주로 한 인덱스가 있어요. 그거를 추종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얘네가 오르면 이것도 올라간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흔히 이제 이게 한국 시장에서 보면 어젯밤에 미국 시장에 기술주가 오르면 얘도 올라요. 근데 이제 여기 재미난 게 있어요.
근데 얘는 뭐냐? H. 예, 갑자기 H. 이게 뭐냐? 이거는 뭘 말하냐면 이게 미국 거를 해외 주식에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뭐가 발생해요? 환차. 환차가 발생하잖아요. 환율의 차이. 그거를 hedging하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처음부터 이 환율을 고정시켜 놓고 투자하겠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 H자가 붙은 것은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볼까요? 그 다음에 코덱스예요. 그럼 코덱스는 뭐예요? 또 삼성자산운용이죠. 그 다음에 뭐죠? 추종지수가 2차 전지 산업. 그러니까 이건 뭐예요? 2차 전지에 관련된 종목들로 주로 채워진 그런 구성을 갖고 가는 ETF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내가 난 2차 전지 쪽이 향후에 괜찮을 것 같다 그러면 이 ETF를 이제 사시면 되죠. 이렇게 생긴 ETF. 근데 자기는 2차 전지를 좋아하는데 여기에 무슨 딴 이름이 뭐 있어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자면 뭐 바이오 뭐 어쩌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전혀 다른 거죠. 그러니까 이 뒤에는 어떻게 보면 내용이라고 보면 돼요. 추종지수라는 말이 좀 어려우시면 내용. 그 다음에 뭐 아리랑 코스피, 아, 이것도 설명드려야 되겠네. 아리랑, 이게 뭐예요? 한화 자산운용이죠. 코스피를 따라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코스피가 오르면 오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코스피 전체 지수 있잖아요. 뭐 2000 몇백, 뭐 2400, 2500, 2600, 뭐 요즘 뭐 누가 3000 간다. 그러면 이게 이제 많이 오른다는 얘기예요. 근데 아니 이 뒤에 있는 얘는 또 뭐냐? TR. 이게 뭐냐? 이거 궁금하잖아요. TR은 뭐냐면 토탈 리턴을 말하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이거를 이제 하다 보면 분배금이 나오는데 그 분배금을 현금으로 지급하지 않고 재투자하는 ETF다 하는 얘기예요. 이건 재투자. 이거는 재투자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이 정도는 알고 계셔야 이거는 재투자다. 그 다음에 요거 재밌죠? 코덱스 이제는 아실 거예요. 코덱스 얘 어디 거예요? 삼성자산운용이 운영하는데 200 뭐야? 코스피 200이죠. 코스피 200을 따라다니는 거예요. 얘는. 그 중에서도 뭐? 선물. 코스피 200 선물 지수를 따라다니는 그런 상품인데 요게 재밌어요. 인버스. 인버스 뭐예요? 이거 왜 이렇게 안 써지지?
죄송합니다. <laughs> 인버스. 글자 그대로 역. 인버스를 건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얘기냐? 얘는 선물이 떨어져야 돈을 버는 애예요. 왜냐하면 여기 말했잖아요. 인버스, 역방향이니까. 역방향이니까 인버스는 떨어져야 돈을 번다. 오르면 돈이 깨져. <laughs> 이 ETF 가격이 떨어져요. 근데 뒤에 보니까 이게 난데없는 애가 또 하나 나타났어. 2X. 이게 이제 요새 흔히 얘기 많이 하는 뭐요? 곱버스. 왜냐하면 더블로 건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요새 이거를 곱버스. 그래서 요새 새로 들어온 젊은 개미 투자가들이 많이 한다. 그런 얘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건 더블로 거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뭐냐면 코덱스 선물이 1% 빠지면 얘는 1%가 오르게 돼 있는 구조인데 곱버스는 뭐예요? 1%가 아니에요. 1%가 아니야. 어떻게? 여기서 곱버스 이 두 배로 된 거니까 얘가 어떻게 해요? 두 배로 먹어. 이거 먹기만 하면 좋을 거라고 생각 들죠? 예. 이렇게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코스피 200 선물이 1% 빠지면 얘는 2%가 오르는 거예요. 참 재미난 구조죠. 그러니까 ETF는 이런 게 많아요. 레버리지는 또 뭐냐면 레버리지는 또 반대예요. 인버스랑 반대. 같은 방향에 증폭된다 이거예요. 수익이. 그러니까 이게 이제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그러냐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를 자세히 안 봐도 그 사이트는 나중에 가르쳐 드릴게요. 자세히 안 봐도 ETF 이름만 딱 보면 이게 대충 얘가 뭐 하는 건지를 딱 감을 잡아야 돼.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 하면 아, 이건 미국 나스닥을 기준으로 하는데 누가? 아, 미래에셋 자산운용이 운영하는구나. 아, 이런 거를 이제 여러분이 아시면 된단 말이에요. 이거 모르면 이게 뭔 소린가, 뭐 그러니까 이 뒤에 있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뭘 이걸 얘네가 하는가. 이 H자 쓴 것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그 뒤에 있는 것들이 되게 그 추종 지수의 내용을 얘기를 하죠. 그래서 예, 뭐 이런 거는 굉장히 이제 중요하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오늘 설명드렸지만 뭐 곱버스도 나오고, 그러니까 그 우리가 곱버스 곱버스 그러는데 도대체 뭐가 곱버스인가? <laughs> 이게 곱버스입니다. 이렇게 구성이 돼 있어요. 참 재밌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이 ETF도 상당히 다양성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네.
자, ETF 투자 시에 중요한 체크사항, 이거 중요합니다. 추종지수, 이게 뭐예요? 추종지수. 제가 말씀드렸죠? 추종지수가 뭡니까? 그 뒤에 붙는 거, 브랜드 뒤에 붙는 거, 코덱스 다음에 뭐 어쩌고 저쩌고 붙는 거 있잖아요. 그게 뭘 말한다고 그랬어요? 그 추종지수의 성격을 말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어떤 지수를 고를까, 이거 되게 중요해요. 어떤 지수를 고를까. 이거를 제가 이제 선물 세트 고르기라고 이렇게 써놓은 건 뭐냐면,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내가 과일 선물 세트, 과일 바구니를 할 건가, 아니면 뭐 육류 선물 세트를 할 건가, 뭐 그거를 정해야 되잖아요. 아니면 뭐 과자 선물 세트를 할 건가. 근데 자기는 과자 선물 세트를 하려고 그러는데 그게 육류나 뭐 과일을 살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쉽게 얘기하면 뭐냐? 뭐 코덱스, 타이거, 과자, 과일, 뭐 예를 들면 그 뒤에 붙는 거, 그게 추종지수예요. 걔는 뭐예요? 이거의 성격을 이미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어떤 테마를 가지고 가느냐. 그래서 이제 예를 보면 코스피 200. 이건 뭐예요? 코스피 200. 예, 코스피를 가지고 하겠다는 거예요. 예, 이거는. 예, 코스피. 얘는 코스닥 150. 뭐 이런 게 말하자면. 근데 여기 이제 헬스케어 있어요. 그럼 이건 헬스케어에 관련된 종목들만 묶어서 추종지수를 만든 거를 이 ETF는 추정하고 있다. 그러니까 요새 새로 나온, 여러분 요새 많이 얘기되는 그린 뉴딜. 이거는 그린 뉴딜에 관련된 그런 종목들로 구성된 그 추종 지수를 얘가 ETF가 따라간다. 아, 그 얘기예요. 그 해외에는 아까 소개시켜드렸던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 이거 있잖아요. 이거 뭐예요? 타이거. 타이거는 뭐예요? 미래에셋 자산운용이 운영을 하는데 얘는 뭘 근거로 하느냐 하면 추정지수가 미국 나스닥 100 지수를 기준으로 한다. 그런 얘기예요. 이제 아셨죠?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이것만, 그러니까 ETF의 이름만 딱 보면, 추종지수의 이름만 보면 아, 이게 대충 뭐 하는 거다라는 거가 이제 들어오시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체크해야 될 건 거래대금이에요. 이건 뭐 주식도 마찬가지예요. 주식에서 제가 아, 우선주는 이런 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런 거. 우선주가 오를 땐 빨리 올라요. 근데 떨어질 때도 굉장히 빨리 떨어질 수 있어요. 그 얘기 무슨 얘기냐면 우선주는 본주에 비해서 규모가 적잖아요. 적다는 얘기는 거래대금도 적고 참여자도 적고, 그러니까 ETF에서 똑같은 일이 이제 벌어져요. 그러니까 ETF를 투자를 하는데 그 ETF를 봤더니 거래대금이 너무 적어. 그러면 이건 문제가 좀 있을 수도 있어요. 그 얘기는 뭐냐? 내가 원하는 가격에 마음대로 사고 파는데 상당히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 그 얘기는 뭐냐면 나는 지금 이걸 팔고 싶어. 오늘. 그러면 내가 이거를 예를 들어서 뭐 10,000원에 팔아야 되겠어요. 그럼 누군가 사줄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거래대금이 너무 적으면 살 사람이 없으면 못 파는 거 아니에요. 그런 일이 벌어질 수 있으니 거래대금을 한번 체크해 볼 필요가 있다. 주요 체크 사항에 제가 그래서 뽑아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아마 화려해도 거래대금 적으면 약간 그런 곤란한 점을 겪게 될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운용보수. 뭐 이거는 앞에서 제가 말씀드려서 이게 일반 펀드보다는 운용보수가 상당히 적어요. 그렇지만 어쨌든 이 자산운용사도 뭘 가져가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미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거래소에서 거래되는 ETF 가격에는 이 운용보수를 뺀 그게 반영된 가격으로 시장에서 거래가 되니까 우리가 너무 신경 쓸 필요는 없어요. 그래도 나중에 그 내용을 알아봤더니 얘네들이 운용보수를 딴 데보다 되게 많이 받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수익률이 낮아지죠. 그러니까 그런 거는 좀 이제 좀 현저하게 높으면 좀 피해갈 필요가 있다. 그래서 운용보수도 한번 체크해 보자. 이 자산운용사가 얼마나 뛰어가는지. 예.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추적 오차와 괴리율 이런 거예요. 이게 이제 추적 오차, 이거 되게 힘든 말인데, 이거 어떻게 여러분들이 이거를 진짜 다 이해를 하셔야 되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이건 몰라도 뭐 투자하는 데는 별 어려움이 없는데, 그래도 설명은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추적 오차라고 하는 건 아까 제가 뭐라 그랬어요? 추정하는 지수가 있잖아요. 그럼 추정하는 실제 지수와 실제 담고 있는 종목이 차이가 있나? 그거에 의해서 어떻게 해요? 오차가 생기죠. 예를 들어 볼까요? 어떤 추종 지수가 2차 전지 지수예요. 이 추종 지수가, 실제 지수가 2차 전지야. 예? 뭐 우리 이제 예를 들어서 2차 전지라고 그래요. 근데 실제로 담고 있는 종목에 LG화학이 없어. LG화학을 빼고 넣었다 이거예요. 만약에 이게 뭐 이제 예를 들기 위해서 제가 이제 극한적인 그런 예를 들지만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실제로 이런 2차 전지에 이런 추정하는 실제 지수하고 실제로 담고 있는 종목이 차이가 나니까 상당한 이런 추적 오차가 생기겠죠.
<laughs> 그거는 뭐 당연한 거죠. 그래서 이게 너무 크면 안 되죠. 그러면 그건 뭐예요? 자산운용사가 좀 제대로 그 구성을 못했다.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말만 2차 전지인데 내용은 2차 전지는 조금밖에 없고 뭐 딴 게 많을 수도 있고 뭐 그런 거죠. 그러니까 그거를 우리가 이 추적 오차를 통해서 한번 봐야 된다. 그 다음에 이제 괴리율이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 이름에서 알지만 괴리됐다는 게 뭐예요? 뭐가 벌어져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거는 NAV라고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데 Net Asset Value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ETF의 순자산 가치를 얘기하는 거예요. ETF의 순자산 가치. ETF의 순자산 가치가 무엇이냐? 이게 이제 지금 제가 말씀드린 NAV예요. 이거와 실제 시장에서 거래되는 ETF와의 가격 차이. 이거는 날 수밖에 없어요. 그죠? 여러 가지 뭐 보수 수수료도 있고 또 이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이 net value보다 시장 가격이 낮으면 어떻겠어요? 계산한 net value보다 시장 가격이 낮아. 그러면 사고 싶죠. 그럼 사람들이 막 들어와서 이거 살 거 아닙니까? 그러면 어떻게 돼요? 올라가죠. 주식처럼 올라가. 그런데 너무 올랐어요. 여러 사람이 사자고 막 그러니까 너무 올랐어요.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요? 그러면 net value보다 위로 괴리가 많이 벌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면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팔게 되죠. 그러면 어떻게? 예, 그 ETF는 순간적으로 가격이 떨어지죠. 그런 내용이 있어요. 이거는 마치 이런 거나 똑같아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투자를 할 때, 주식 투자를 할 때 뭐 삼성전자다. 그러면 삼성전자의 그 미래 가치를 우리가 설정하죠. 그 미래 가치를 막 할인해 와요. 할인해서 현재 가격을 만들어요. 이걸 우리가 present value라고 그러는데 그 가격하고 시장 가격, 지금 거래되는 시장에서 가격, 이건 market value죠. 그 차이에서 market value가 싸면 이게 사게 되죠. 싸니까. 근데 market value가 비싸. 그럼 못 사죠. 그럼 어떻게 해요? 팔게 되죠. 그거랑 똑같은 이론입니다. 그래서 이 추적 오차와 괴리율을 따져보셔야 돼. 그러니까 아무튼 이 추적 오차와 괴리율이 큰 거는 별로 좋은 거 아니에요. 저는 이제 일반적으로 처음 ETF를 하실 때는 이건 꼭 기억을 좀 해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다 한 번씩 찾아보실 필요가 있다. 그러면 그런 것들을 다 어디서 찾아서 이걸 보느냐? 네이버에 가서 세이브로를 치든지 세이브로 아니면 네이버 금융을 치든지, 그렇게 하면 이게 쭉 나옵니다. 그 사이트가. 거기에서 이제 각종 ETF 이름을 이렇게 검색란에 쳐놓으면 걔 내용이 쫙 나와요. 지금 아까 얘기한 뭐 이런 추적 오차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를 거기를 통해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ETF가 구성되면 거기에 쭉 그 내용이 나와요. 그리고 거기 뭐 운용 보수도 나오고 다 나오니까 그걸 한번 이렇게 보실 필요가 있다. 그래서 그거를 다 확인한 후에, 체크하신 후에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난 이거를 해보고 싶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ETF는 쉽게 얘기하면 이런 겁니다. 내가 강남에 아파트를 살 수는 없는데, 이게 리츠 개념인데 부동산에 강남에 아파트만 투자를 하는 ETF가 있다고 만약에 가정을 해보자고요. 그런 건 없습니다. 근데 이제 리츠 같이 뭐 있다고 그래봐요. 그러면 이제 강남 아파트를 투자 대상으로 하는 ETF에 내가 예를 들어서 뭐 1,000만 원도 사고 그게 매일 주식시장에서 거래가 된다고 가정을 해보자고요. ETF라고 치고. 그러면 그 안에 예를 들어서 어떤 ETF는 강남구에 있는 아파트만 대상으로 하고, 어떤 거는 강남 서초구, 어떤 애는 송파구까지 넣고, 그럼 여러분 어떻게 써요? 강남구나 서초구만 하는 애가 당연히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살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그 안에 내용을 보니까 뭐 예를 들면 강남구 중에서도 역삼동이나 대치동이 좋아. 그러니까 역삼동, 대치동 이런 데가 많이 들어있는지, 아니면 강남구 중에서도 저 변두리에 아직 그 비닐하우스 있고 이런 데도 있어요. 강남구도. 뭐 그런 데가 있는지 이건 한번 따져봐야 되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ETF에서도 그런 게 적용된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일단 이 정도만 이해하면 ETF를 주식시장에서. 그래서 ETF는 그냥 상장돼 있어 이게 매매가 되니까 우리가 주식 뭐 어떤 종목 사고 팔듯이 여러분이 그냥 하실 수 있어요. 여러분 보통 주식 거래하는 HTS 창이나 MTS 창에서 그냥 찾아갖고 이제 이런 거를 세이브로나 네이버 금융에서 확인한 후에 나 이놈을 투자 대상으로 해야 되겠다. 이렇게 되면 거기서 그냥 사고 팔면 그게 초분 단위로 막 계속 주가처럼 변하니까 그렇게 해서 사고 또 오르면 팔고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뭐 더 깊게 들어가면 상당히 골치가 아플 수 있어서 편하게 이 정도 알면 ETF가 뭐고 ETF 어떻게 투자하는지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정도로 해서 일단 ETF에 대한 기본적인 그런 거는 좀 정리가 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주말이고 휴일이지만 <laughs> 이런 공부는 좀 하셔야 되고, 요새 ETF가 많이 각광을 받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한번 잘 연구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백만개미 브런치 카페를 찾아주신 여러분 안녕히 돌아가십시오. 여러분 고맙습니다.